파트 오늘 삶의 현장을 더 깊이 알다 131일차 제목은 조직력입니다. 잠언 14장 35절, 26장 10절. 슬기롭게 행하는 신하는 왕에게 은총을 얻고 욕을 끼치는 신하는 그의 진노를 당하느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위를 고용함과 같으니라. 지도자에게 섬기는 마음과 설득력 있는 비전이 있다고 합시다. 그러나 14장과 26장 말씀에서 보듯이 왕이 신하를 잘못 뽑으면 아무 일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추진력은 좋으나 조직력이 떨어지는 지도자도 있습니다. 조직력에는 함께 실무를 감당할 수 있는 인재를 발굴하는 일도 포함됩니다. 지혜롭고 전략적인 기획을 창안하는 능력도 조직력에 해당이 됩니다. 또 조직력은 질서의 문제입니다. 무질서한 상태는 이기심의 발로입니다. 작은 일에 희생적 사랑이 부족한다는 표시이죠. 예수님은 하루를 이렇게 시작하셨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마가복음 1장 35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가 되자 그분은 누가복음 9장 51절 굳게 결심하셨습니다. 자신의 소명에 온전히 충실하고자 예수님은 시간을 통제하셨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우리도 나도 주어진 시간 동안 소명에 충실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엄청난 리더십을 발휘했잖아요. 근데 가장 힘든 게 뭐였냐 그랬을 때 바로 함께 일할 수 있는 그 사람, 인재를 찾는 것이 일본과의 전쟁을 준비하면서 가장 힘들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쓴 책을 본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정말 주님의 일을 또 세상 가운데서 실제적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인재를 발굴하는 것, 그리고 이게 되면 이제 지혜로운 기획력과 또 능력을 발휘해서 또 질서를 발휘해서 조직을 아주 탁월하게 이끌 수 있죠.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목표 설정은 아주 잘하는 것 같은데 목표 달성에는 그렇지 못하는 편입니까? 어떻게 하면 달라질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기도합시다. 아버지, 저는 새로운 일에 대한 솔깃한 아이디어는 많은데 지혜가 부족해서 꿈을 실현할 방법을 모를 때가 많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제게 충분한 조직력을 길러주셔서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이루게 하옵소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게 하옵소서. 아멘. 축복합니다.